온앤오프 인터뷰.
인터뷰.
안녕하세요, 프로님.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또 박혜준 프로님과 온앤오프 인터뷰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먼저 우리 스포츠W 구독자분들과 KLPGA 투어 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KLPGA 투어 박혜준 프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미 스타가 될 상이네요. 어떻게 이렇게 엔지 한 번 없이 바로 인사를 이렇게 잘하실 수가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상 어제까지 정말 열심히 경기를 하고 오셨어요. 하이원 리조트 여자 오픈.
네.
어, 정말 마지막까지 너무나도 열심히 한 끝에 몇 계단을 상승한 거죠? 거의 스물다섯 계단?
스물다섯 계단.
<laughs> 그죠?
네. <laughs>
어쨌든 너무 훌륭한 성적으로 끝내고 오셨는데 소감을 좀 들어볼게요.
어, 일단 흐름이 별로 좋지 않았었는데 상반기 마지막 대회를 그렇게 유종의 미를 거두며 끝낼 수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말도 너무 똑부러지게 잘합니다. 저 오늘 좀 분위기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올 시즌 KLPGA 투어 상반기 일정을 사실 모두 소화를 하셨는데요. 스스로 평가하자면 본인에게 백 점 만점에 몇 점을 줄 수 있을까요?
저는 한 오십 점 정도를 주고 싶은데 그 이유는 아직 상반기밖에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하반기에 나머지 오십 점을 제가 잘 채우고 싶어서 오십 점으로 했습니다.
오, 그렇군요. 와, 그러면은 하반기에 또 오십 점 다 채워서 백 점 만들 자신 있죠?
네, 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올 시즌에 정말 출발이 좋았죠. 국내 개막전이었는데요. 이 두산건설위브 챔피언십에서 준우승으로 와, 모든 분들에게 사실 얼굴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스포츠W가 선정한 엠텔리 사월의 엠아이지를 수상하셨거든요. 특별히 사월을 돌아보자면 어떤 부분이 좋았다고 생각이 드실까요?
우선 사월에 국내 첫 개막전이기도 하고 긴장을 하나도 안 한 상태였어요. 오히려 그냥 빨리 국내 무대에서 빨리 성적을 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긴장도 안 하고 되게 즐겁게 플레이를 해서 좋은 성적이 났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사실 그 챔피언조에 가면 긴장할 법도 한데 정말 덤덤해 보였어요. 네, 다른 선수의 플레이는 진짜 그냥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나의 플레이에 딱 집중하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었거든요.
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 친구가 이천삼 년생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지켜보면서도 굉장히 신기했던 분이었는데 이제 KLPGA 투어 복귀 시즌 상반기를 성공적으로 마치셨고요.
<laughs>
이 주간의 휴식기에 돌입을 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내실 예정일까요?
아직 뭐 구체적인 계획은 없는데 그냥 혼자 연습하고 또 친구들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면서 같이 맛있는 밥도 먹고 하면서 지내려고 합니다.
음. 네. KLPGA 투어 선수로서 자신이 가진 장점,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그 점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우선 많은 분들이 보시다시피 피지컬적으로 제가 좀 타고났다고 <laughs> 생각을 해서 네, 그 부분이, 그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또 외모도 너무 예뻐요, 근데.
아이, <laughs> 감사합니다.
그것도 사실 저는 강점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골프에는 전혀 지장이 없겠지만, 네, 너무 예쁜 인형이 들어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럼 우리 박혜준 프로가 언제 어떤 계기로 골프를 시작하셨는지 그 예전 이야기도 좀 궁금해요.
어, 어렸을 때부터 골프랑 좀 인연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빠가 골프를 되게 좋아하셔서 제가 앨범을 보니까 보행기를 타고 골프채를 잡고 있는 사진도 있고 또 십몇 개월 땐가?
어허허허허.
플라스틱 장난감 골프채 있잖아요.
알죠, 알죠.
그런 걸로 막 스윙하는 영상도 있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아빠가 갤러리를 데리고 다니셨어요.
어머.
그럴 때 약간 흥미가 생겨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오, 그러면 거의 몇 살 때 시작을 한 거죠?
시작은 제가 이 학년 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아홉 살?
초등학교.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사를 보니까 사실 열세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호주로 유학을 떠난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죠? 그 어린 나이에 특별히 유학을 떠나겠다고 결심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엄마 아빠가 물어봐 주셨어요. 해외에 나가서 골프를 쳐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그때는 유학이 뭔지 사실 잘 모르고 여행인 줄 알고 <laughs> 가겠다 해서 떠나게 됐던 유학이었어요.
음. 음. 어, 그래요. <laughs> 그러면 호-, 호주 유학 시절, 네, 여행인 줄 알았던 그 유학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나 추억이 있을까요?
저는 그냥 일상 자체가 너무 행복했거든요.
음.
기억에. 그래서 일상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항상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나인홀 돌고 학교 갔다 와서 다시 연습하고 집에 와서 맛있는 밥 먹고 이게 너무 행복했어서 그 기억이 제일 크게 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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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일상 자체가 행복이었다. 자, 그러면 호주 유학을 통해서 가장 크게 얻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제가 되게 긍정적인 편인데 호주 사람들이 되게 밝고 긍정적이거든요. 거기에 가서 그런 부분을 제가 좀 많이 배워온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아무래도 조금 더 이제 여유 있는 그런 마인드 같은 게, 어, 거기서 배워진 거군요.
네.
어, 좋습니다. 그러면 육 년간 호주 유학을 마치고 이천이십일 년에 귀국을 하셨습니다. KLPGA 입회 삼 개월 만에 사실 초고속으로 일부 투어 시드를 따냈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아니, 그렇게 빨리 정규 투어에 올라갈 것으로 본인도 예상을 했어요?
솔직히 예상은 하지 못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서 그래서 제가 다음 시즌을 좀 잘 못한 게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도 너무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오. 음. 아, 또 겸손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그런데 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막상 정규 투어 복귀 시즌인 이천이십이 년 신인왕에 도전했지만 사실 결과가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기대와 달랐잖아요.
네.
그럼 어떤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을까요?
우선 일단 잔디도 외국이랑 너무 다르고 또 아는 사람도 없고 진짜 그냥 적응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음.
그 일부 무대에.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긴장도 많이 하게 되고, 제가 원래는 긴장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긴장을 하게 되고 긍정적으로 생각도 하지 못하고 계속 항상 쫓겨다니기만 해가지고 결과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어, 네, 아무래도 또 물리적인 요건도 많이 다르고, 그죠? 사실 또 정규투어에서 활약을 하다가 드림투어에서 자리를 옮긴 선수들이 좀처럼 정규투어로 다시 복귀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제가 그걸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봤어요.
음.
그런데 단 일 년 만에 복귀를 하셨습니다. 그 비결은 또 어디 있을까요?
사실 시드전에서 떨어지고 제가 많이 힘들어했는데 그때 부모님께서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때 또 막 책도 또 많이 읽고 다시 한번 저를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때 많이 성장해서 다시 전같이 긍정적인 모습이 돌아와서 또 바로 올라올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또 그 드림투어에서 우승도 하시고 그러셨었습니다. 그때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일은 없을까요?
사실 제가 우승권이 아니었어가지고 그냥 되게 편하게 친한 언니, 조도 또 그렇게 걸렸었거든요.
음. 음.
친구랑 아는 언니들이랑 걸려서 연습 라운딩 치는 것처럼 되게 즐겁게 쳤어요. 근데 끝나고 나니까 제가 일 등이라고, 아직 물론 홀이 남아있긴 한데 지금 단독 선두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되게 예상치 못하게 우승을 <laughs> 했던 것 같아요.
어머. 어머. 네. 어머. 네, 역시 마인드가 참 중요한 것 같죠. 아니, 아직은 이십 대 초반의 어린 나이세요. 사실 이십 대 초반이라고 하기도 너무너무나도 정말 극초반인데 이렇게 치열한 경쟁의 무대에서 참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것 같거든요. 스트레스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제가 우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음.
항상 짜증도 안 내려고 하고 웃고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진 않는데 그래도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면 맛있는 음식 먹거나 네, 잠을 자거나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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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박혜준 프로께도 우리가 공식으로 드리는 질문이 있어요. MBTI가 어떻게 되실까요?
제 MBTI는 이에스티피인데 제가 좀 낯을 가려요.
음. 어.
그래가지고 가끔 아이 성향도 또 많이 나오고 약간 오십일 대 사십구 느낌.
어. 어. 어.
<laughs> 완전 T.
T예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가끔 친구들이 상처받아가지고 악의는 없는데
그래요? 어, 에스티의 조합이군요, 또. 아, 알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그러면 자신의 MBTI 중에서 그러면 좀 달라졌으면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저는 지금 제 MBTI에 되게 만족을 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운동선수이다 보니까 약간 제이 성향이 있으면 좀 좋지 않을까.
어. 어. 네.
제이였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주신 우리 박혜준 프로님, 평소 친하게 지내시는 선수나 친구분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저는 그 같은 소속의 김민주 프로랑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음. 음, 어떤 면이 이렇게 잘 맞아서 우리 김민주 프로님과 친할까요?
어, 언니랑 저랑 일단 성격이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둘 다 잔잔하고 성격이 잘 맞아서 그냥 좀 친해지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잔잔한 성격. 네. 이지만 잔잔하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 박혜준 프로가 생각하는 나의 보물 일 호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보물 일 호, 저는 제 자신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 자신, 그렇군요. 사실 바로 이렇게 앞에 어머님이 계시는. <laughs> 보통, 보통 이제 저희 부모님이요. 제 강아지요. <laughs> 내 자신. 근데 사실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내 자신이죠. 그 이유는요?
항상 어렸을 때부터 엄마 아빠한테 이런 식의 교육을 받아왔던 것 같아요. 너가 제일 중요하다.
우와.
너가 행복해야 된다. 너가 즐기는 일을 해야 한다.
우와.
라는 하-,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gasps> 야, 어머니, 아버님이 와, 정말 훌륭하게 잘 키웠네요. 그죠? 보통 보니까 어머니, 아버님과 같이 투어를 다니시더라고요.
네, 다 같이 다녀요.
어떤 점이 장점이고 어떤 점이 단점일까요?
일단 우선 장점은 제가 시합 때 이제 배고플 때 먹는 간식 있잖아요. 그걸 엄마가 다 만들어주시거든요. 막 양갱도 손수 만들어주시고 약밥, 뭐 샌드위치, 김밥 이런 걸 다 만들어주시는데 <laughs> 시합 뛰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와. 와, 박혜준 프로 어머니 너무 극한 직업 아니에요? <laughs> 나는 내 아들에게 그렇게 못해줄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양갱이요? 약밥이요? 그럼 단점이 있다면요?
엄마 아빠랑 <laughs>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제 개인 시간이 살짝 부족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제 개인 시간은 제가 알아서 잘 챙기고 있습니다.
음. 어. 어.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프로골프 선수로서 우리 박혜준 프로가 꿈꾸는 최고의 미래는 무엇일까요?
저는 엘피지에이에 가서 명예의 전당에 들어가는 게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음, 아무래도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눈빛과 이 자신감과 여유와 또 우리 부모님의 사랑을 보면서 어, 너무나도 앞으로의 미래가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 질문밖에 안 남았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스포츠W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스포츠W 구독자 여러분, 한화큐셀 박혜준 프로입니다. 우선 이렇게 상반기가 끝났는데 하반기에는 상반기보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저 많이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박혜준 프로님과 함께했습니다. 우리 박혜준 프로를 응원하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중에 세 분 선정해서 우리 프로님의 친필 사인이 담겨있는 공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 전에 뭘 해야 되죠, 프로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